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명하니 지금 이 시간에 이 필자의 몸맘령에 붙어 있는 사탄 병마 마귀 귀신 낙마야, 썩 물러갈 지어다, 사라질 지어다, 없어질 지어다, 떠나갈 지어다, 이 필자의 뇌에 붙어 있는 병마야, 귀에 붙고 눈에 붙고 코에 붙어 있는 마귀야, 입치아 잇몸에 갑상선 뒷목에 어깨에 팔다리 손발에 붙어 있는 마귀야, 썩 물러갈 지어다. 심장에 붙어있는 마귀야, 폐, 위장에 붙어있는 장상, 피아생, 헬리코, 박터균아, 간, 콩팥, 최장, 십이지장, 소장, 대장, 방광, 허리, 꼬리뼈, 고관절, 전립선에 붙어있는 병마마귀야, 썩 사라질지어다. 이곳은 내가 있을 곳이 아니다. 너의 고향, 수월, 무적행, 지옥으로 떠나가거라. 이곳은 그리스도의 집이며 성전이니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이며 명령이요 성폰이라. I order you, Satan, to go away from my body, mind, soul. In the name of Jesus, you should not stay here. You should go to your hometown, soul abyss, hell. Here is Jesus Christ's house and God's temple. These are the words, order and declination of Jesus Christ. Go away. Get out of my body. Get out of my house. Get out of here. Hallelujah, Hosanna. Ebenezer. 만우의 마라나타 아멘.